이천이십오 년 진해군항제 국내 최대 벚꽃 축제가 돌아왔습니다. 군항제의 일정은요, 삼월 이십팔일 전야제를 기준으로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부터 사월 육일 일요일까지 구 일간 시행됩니다. 진해군항제는 단순한 벚꽃 축제가 아닙니다. 이 축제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기리는 역사적인 의미와 함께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지는 대한민국 대표 봄 축제입니다. 한때 일본에서 유래했다고 잘못 알려졌지만 천구백육십이 년 식물학자 박만규, 부종유 교수님의 연구로 왕벚꽃나무의 원산지가 제주도임이 밝혀졌습니다. 이후 진해 시민들의 노력 덕분에 지금의 벚꽃도시 진해가 탄생했습니다. 꽃처럼 활짝 피어날 당신의 봄을 응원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진해군항제에서 만나요. 봄바람 속 벚꽃과 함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